지역사회 나눔 문화에 이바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노하우빌리지 용복의 복을 가져오는 상복이 이상혁입니다. 오늘은 기존 노하우빌리지의 나눔 문화 정신을 이어받아 지역사회 주민들과 함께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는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서예가훈 노하우 프로그램입니다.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새로운 마음과 힘찬 시작을 선물하기 위해 진행된 이번 노하우빌리지. 지금 바로 서예로 전하는 따뜻한 가훈 나눔의 현장 가보실까요? 하나, 둘, 셋, 고! 여기는 바로 서예 가훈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번 노하우빌리지를 특별하게 빛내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예술과 철학, 그리고 미학까지 모두 서예로 담아내시는 서예장인 설죽 한종수 선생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전에 공직에 있을 때 한 15년 전부터 서예를 혼자 독학을 했고, 그 후에 서예를 지금 공부하고 서예 초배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한동수입니다.
네, 선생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훌륭한 서예 노하우를 가지게 되셨을까요?
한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의미 있는 이런 가훈들을 만들어 주셨는데 어떤 분들에게 나눔을 진행해 드리고 싶으실까요?
통상 그 가훈을 하나씩 갖기를 원하는데, 그 보기 좋게 쓴 글씨를 중요시하다 보니까 자기가 쓰기가 힘들고, 그래서 좋은 말을 가정에 걸어두고 가훈으로 정해서 가정 사람들이 그 훈을 따라 모범될 수 있기를 바라서 복을 같이 보게.
그럼 우리 다 같이 노하우 현장으로 떠나보실까요? 하나, 둘, 셋, 고!
고!
먼저 서예를 진행하기 전에 벼루에 먹과 물을 섞어 10분 동안 갈아줍니다. 이렇게 맑은 색의 먹으로 갈아진 후 계획했던 가훈의 한자 개수와 크기에 맞게 화선지를 접어줍니다. 접었던 화선지를 펴준 후 붓글씨를 써줍니다. 이때 문방사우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라고 하네요. 여백을 이용해서 이 가훈을 써주신 설죽 선생님의 호와 이름을 적고 마지막으로 낙관을 이렇게 인주에 묻혀서 찍어주면 서예 가훈 완성! 와, 너무 아름답죠?
이거 읽어볼까?
네.
만사지의라. 여러 가지 일이 다 의미가 있다.
아,
봤으면 진짜 저 세배절이라도 하고 싶어.
아.
이런 거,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런 거.
이 좋은 글씨를 내가 받아도 되나? <laughs> 나도 이 선생님처럼 그림 나눔 하고 싶어요. <laughs>
예, 이렇게 좋은 글 써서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천오리 경로당에서도 노하우빌리지 올해는 수세미를 떠서 여러 사람한테 나눠 쓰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른 기회에 이렇게 족자도 주시고 나눔을 해주셨는데 저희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노아 빌리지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예, 기회를 주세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 경로당에 이렇게 노인네들 생각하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경로당도 희망에 찬 하루하루가 보내기를 감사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적동 경로당에서도 이런 거 있으면은 그리고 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서리 하방 경로당을 좋은 말을 해주시고 해서 고맙습니다.
선생님의 이런 서예 노하우 정말 저도 배우고 싶어요.
예.
<laughs> 네, 이렇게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신 가훈을 이제 지역사회 내 주민들에게 잘 전달해주고 왔습니다. 뜻깊은 일에 동참해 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려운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그러나 가장 누구라도 꿈을 크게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꿈이 없으면 인생이 맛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노하우 빌리지라는 단체를 통해서 그 어렵고 힘든 사람들한테 다소나마 작은 힘이라도 보탬이 될까 해서 서예를 가훈으로 써가지고 가훈 작품을 하나씩 나눠주고 모범을 삼으라고 그렇게 계기를 마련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작품을 받고 나서 모든 분들이 꿈에 부푸른 희망찬 그런 보람찬 인생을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모두 노하우빌리지, 노하우빌리지!
노하우빌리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